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돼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믿음으로 칠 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구월 이십삼일 큐티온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허락해 주시고 말씀 앞으로 나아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믿음 위에 굳게 서서 하나님의 말씀 뒤따르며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십구 절에 보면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고 말합니다. 이와 같이 때로 믿음은 우리의 모든 것을 포기하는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성도들이 믿음과 관련하여 오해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면 세상의 성공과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여기곤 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축복이라는 공식에 익숙해져서 믿음 있는 자는 세상에서도 안정되고 안락한 삶을 살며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 것이 정답인 것처럼 여기기도 합니다.
누군가가 이런 고백을 하곤 하죠. 내가 이러한 믿음의 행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복 주시더라. 그러니 믿음을 가져라 라고 주장하는 것이 그 예가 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반드시 성공지향적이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때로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해야 하는 것이 믿음의 증거가 되기도 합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오히려 실패하는 것 같고 더 열악한 상황으로 가는 것 같이 보이는 것이 믿음의, 진정한 믿음의 때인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상식에 맞지 않는 것을 요구하시기도 합니다. 믿음이란 성공을 향한 수단이 아닙니다. 믿음이란 하나님의 어떠한 말씀에도 순종하는 우리의 태도입니다. 십구 절에서 우리는 믿음의 아주 중요한 속성 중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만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주님을 신뢰하기보다는 다른 여러 방법과 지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기도보다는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기를 원하고 말씀을 의지하기보다는 노력과 지식을 통해 해결하고자 합니다. 기도와 말씀은 뒷전이고 내가 더 노력하지 않았기에, 무언가를 더 시도하지 않았기에 라고 자책하기도 합니다. 믿음이란 모든 문제의 주권을 주님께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인생의 길을 결정해 주시고 안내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내가 잡고 있던 이 운전대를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잠언 삼 장 오 절 육 절 말씀처럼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지하고 범사에 주님을 인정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실로 아, 믿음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과 미래의 것을 현재적인 것으로 받아들이게 합니다. 아브라함, 사라, 이삭, 야곱, 요셉, 이들이 믿음의 행위를 계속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 가운데 믿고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미래의 약속이 반드시 성취될 것을 믿었기에 이들은 모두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그것이 반드시 성취될 줄로 믿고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믿음은 우리에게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용기와 담대함을 가져다 줍니다. 우리가 칠흑 같은 어둠에 휩싸여 있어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우리 안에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어두운 길을 밝혀주시며 모든 위험으로부터 보호해 주실 것이라는 굳은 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두려움 앞에 무릎 꿇지 않고 담대히 나아가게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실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또 믿음으로 내게 주어진 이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뒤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묵상 질문입니다. 내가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고백하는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처럼 오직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이 삶을 살아나가기 원합니다. 매일매일 주어지는 삶 가운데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참 평안과 행복 가운데 누릴 수 있도록, 또 그 누림을 통하여 또 내게 주어진 이 십자가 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